네, 지난 시간에는 VR effect를 가지고 fog를 만들어 봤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그 VR effect로 글씨에 텍스트 안에 텍스처를 한번 만들어서 넣어 보도록 하죠. 자, 우선 준비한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. 이거 4K 영상이라서 줄이죠. 용암이 흘러내리는 조금 무시무시한 자연의 모습입니다. 이 위에 우리 텍스트를 한번 써보도록 하죠. 이렇게 Earth라고 하고 센터를 맞춰줍니다. 자, 이 글씨에 이 배경 화면에 맞는 텍스처를 만들어 보도록 하는 것이죠. 우선 effect로 가서요. VR Fractal Noise를 apply 합니다. 클립의 길이를 그 비디오 소스와 맞춰주고요. 첫 프레임에 가서 Effect Control로 갑니다. 그러면 VR Fractal Noise에 관한 옵션들이 있죠. 자, 그 중에서 우리 프랙탈 타입을 이번에는 우리 string으로 가보죠. 그러면 이렇게 string이 보이는 이런 effect가 됐고요. 그 다음에 다른 거 다 놔두고요. Evolution만 가지고 한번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봅니다. 첫 프레임에 evolution 0를 해놓고 끝 프레임에 가서 이것을 좀 많이 해줄까요? 요거를 1500도 정도. 그러면 네 바퀴 돌고 한 60도가 더 간 그런 내용이네요. 자, 이렇게 하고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렇게 fractal noise를 만들어 놨고요. 여기다가 VR Glow를 찾아서 apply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다시 Effect Control로 갑니다. 그러면 여기 VR Glow에 관한 것들이 나와 있죠. Luma Threshold를 0.5 정도 해주면 조금 더 밝아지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놔두고 Tint color를 체크해주고 조금 더 밝아졌죠. 이 칼라를 이번에는 좀 붉은색으로 이렇게 붉은색 틴트가 먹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effect로 갑니다. 이번에는 Find Edge를 찾아서 요것을 이렇게 apply를 해주죠. 그리고 Effect Control로 가서 Find Edge의 Invert를 체크해 줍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백그라운드와 매치가 되는 이러한 텍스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런데 이렇게 백그라운드와 텍스처가 너무 비슷해서 잘 보이지 않을 때 물론 shadow를 넣어줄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경우에요. 여기서 보면 여기 VR Fractal Noise로 가서 blending mode를 예를 들면 우리 multiply로 한번 해줄까요? 그러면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그 blending mode를 바꿔줌으로써 이렇게 animating이 되는 또 엣지의 효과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VR Fractal Noise하고 또 VR Glow, Find Edge Effect를 적용해서 이렇게 글씨 위에 텍스처를 만들어 봤고요. 우리 다른 예를 한번 같이 한번 해봅니다. 여기에 뭐가 있냐면 목욕탕 타일의 사진인데요. 비슷한 길이의 클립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. 그 다음에 사이즈를 맞춰줍니다. 이 백그라운드에도 비슷하지만 다른 느낌으로 텍스처를 한번 글씨에 넣어보도록 합니다. 텍스트를 우선 한번 써봅니다. 자, water라고 한번 쓰고요. 센터를 맞춰줍니다. 클립의 길이를 맞춰주고 아까 한 것처럼 똑같이 지금 effect에서 VR Fractal Noise를 찾아서 apply 해주고 effect control로 가서 Fractal Noise의 타입을 string으로 가고 똑같이 가고 evolution도 제로에서 끝에 프레임은 1500도 정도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다시 effect에서 VR Glow를 찾아서 apply를 하고 다시 컨트롤로 가서 VR Glow의 luma threshold를 0.5 정도 좀 밝게 해주고 그 다음에 Tint color를 체크해줘서 조금 밝게 해주는데 이번에는 Tint color를 좀 푸른기가 있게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번에는 Find Edge를 하지 않고 tint만 적용을 해줍니다. 이 글씨에 apply 하고 흰색은 밝은 cyan으로, 그 다음에 블랙은 타일과 비슷하지만 좀 어두운 컬러로 이렇게 만들어 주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보면 글씨 안에 마치 반사된 물이 일렁이는 듯한 텍스처를 넣고자 했던 건데요. 칼라를 조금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것은 요색으로 또 요것은 요색으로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볼까요? 자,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 조금 더 water의 느낌이 나는 이런 칼라가 되겠습니다.
자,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shadow를 좀 넣어주는 게 더 잘 보일 것 같네요. 그래서 우리 drop shadow를 apply 해서 Effect Control 가서 좀 진하게, 그리고 distance, softness를 좀 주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그 물이 반사돼서 일렁이는 느낌의 텍스처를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밑에 있는 그 타일 백그라운드가요, 조금 흔들렸으면 좋을 것 같네요. 마치 물이 담겨 있는 것처럼. 자, 그래서 어떤 effect를 찾아보느냐 하면 Turbulent Displace가 있는데요. 이것을 밑에 백그라운드에 apply를 하고요. Effect Control로 가서 첫 번째 프레임에는 이 amount를 조금 작게 10 정도만 주고, 그 다음에 우리 evolution을 가지고 애니메이션 만들어주죠. 첫 프레임에서 0, 끝 프레임에서 이번에는 좀 많이 줍니다. 5000 이렇게 주고요. 자, 이것은 좀 메모리를 많이 먹는 effect라서요. 우리 렌더링을 한 다음에 플레이를 한번 해보죠. 네, 그래서 플레이를 해주면 이렇게 백그라운드도 좀 움직이고 또 그 위에 텍스트 안에 일렁이는 이러한 텍스처를 한번 집어넣어 보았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VR Fractal Noise, VR Glow, 또 Find Edge, 또 Tint 등등을 사용해서요, 그 텍스트 안에 들어가는 그 텍스처들을 만들어 봤습니다. 또 모드를 바꿔보거나 수치들을 변형해서 영상에 맞는 그 텍스처들을 개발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